안녕하세요.
이번에는 2022년도에 쥐띠분들 운세를 한번 간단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쥐띠분들의 좀 공통점이 있다, 이런 성격이나 이런 유형이 있다 라는 게 혹시 있으신가요?
네. 세 보이려고 하는 분들, 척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남들 시선을 의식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머리가 영리하지만 이 머리를 제대로 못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병자생 26 쥐띠 분들은 삼재가 일찍 들어오네요.
네. 그쵸.
7수에 들어와서 9수에 나가요. 죄송하지만 악삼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간구설, 입설구설, 관재구설 다 들어옵니다.
네.
입 조심하시고, 그리고 사람들이 많은데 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 최악의 20대를 보낼 수 있어요. 최대한 본인을 낮추고.
네.
예.
그 다음에 38에서 39이 갑자생분들.
그러네요. 9수에 들어오시네. 이분들은 몸 조심하세요. 갑자기 아플 수 있고요. 갑자기 아파갖고 병원을 가면 아무렇지도 않다가 나중에 암이 될 수도 있어요. 몸에 칼 댈 수도 있어요. 그러니 몸 좀 잘 지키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쥐띠분들은 지금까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게요. 쥐띠들이 이번에 좀 안 좋을 수 있는데, 자, 다음번 임자생들은 그렇게 안 좋지는 않아요.
네. 그 다음에 쉰.
이분들도 그 전에 지켜왔던 것들 하시다 보면 그걸로 대박 날 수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근데 오히려 저는 걱정이 되는 게 쉰분들이 사실 건강을 더 조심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오, 그런 건 편견이세요. <laughs> 요즘에는 어리신 분들도 아프신 분 많아요.
그렇죠, 사실.
20대에도 많고요.
네.
30대에도 많습니다. 50대라고 몸 조심하세요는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그때그때 해마다 다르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근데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사실 내년 2022년이 되었을 때 진짜 시작부터 1, 2월부터 뭐가 꼬이기 시작한다면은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건가요?
네네. 네. 일단은 풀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제일 좋은 방법 일단 첫 번째는 풀이.
삼재풀이가 좋으시고, 만약에 정말 일이 너무 많이 꼬이게 된다면 어떤 분은 굿을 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매사에 조심하셔야 돼.
네.
조심조심이 최고고요.
네.
이런 분들 중에 삼재인데 음주운전을 하신다. 절대 안 되고요. 삼재인데 나쁜 일을 하시고 계셔? 나는 안 걸릴 거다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냥 삼재에는 그냥 몸을 사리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제일 좋아요. 그냥 받아들이는 게 최고예요. 왜? 어찌됐든 저는 삼재는 귀신의 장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거기에 이겨내세요.
좋습니다.
싸워서 이겨낸다 생각하세요. 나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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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겨요.
네.
그러다 보면 우울증 약도 드시고 그런 거 하지 마셔. 3년만 버티면 지나갈 거니까 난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으로 사시면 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